근데 지금 깔치 집 찾은 것 같은데. 이마들 <laughs> 숙소 찾았다네. <laughs> 숙소, 깔치 숙소 찾았다. 이거다. 저 깔치 숙소거든.
Like a soldier, like a champagne, like a 맥주, like a tequila.
Like a soldier, like a champagne, like a 맥주.
반갑습니다. choikou입니다. 아, 오늘 동생이랑 여기 거제도 깔치하러 왔어요. 깔치 깔치 좀 나온다 해가지고 일단은 풀치가 좀 나오, 옆에 보니까는 좀 잡아놓은 것 같은데 저희, 저도 빨리 채비해 가지고 빨리 한번 캐스팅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삼 호에 캐스, 삼 그램 삼 그램에 캐스팅볼 꼽아 가지고 해보겠습니다. 맨날 문의하다가 이거 하려니까 어색하네. 아, 꼬라지 보이 오늘 또 시원하게 두드려 맞고 집에 가고 싶은데. 쿨러 삼십이 리터 갖고 왔는데 여기 두 마리 들고, 들고 가는 건 좀 아니지 않나? 아, 조졌네 이거. 뭐가 그냥 툭 건들기는 건드는 것 같은데. 와, 맞네.
아, 잘린네.
방금 입질인 것 같았는데 웜 잘렸습니다. 아, <laughs> 미치겠네. 하... 원래 낚시가 이렇게 지루한 거였나? 히트. 어, 빠졌다. 아니다. 어, 걸려있다. 히트, 히트. 좀 작은 것 같은데. 와우, 사이즈 좋다.
야, 한 이 지 되겠네요. 아, 한 마리 했습니다. 하, 색깔 치긴다. 트지기네. 고마 트지기네. 어, 쏘리. 야, 좋은데? 어, 사이 좋네.
괜찮다니까요.
한 이 지 되겠습니다. 아, 고맙습니다. 아, 이제 가시는 거예요? 아.
속어도 대충이죠.
<laughs> 타닥 타닥 한다 막. 아니, 웜을 찢어놨네.
일로 가고 그냥 더 빨리 가면 되니까. 빨리 열어 그냥.
있네, 있네, 있네. 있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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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네. 근데 멀리서 안 먹고 옆에서 먹었던데?
앞으로 온다 이거.
이거 바로 요 앞에서 여기서.
엄마가 계속 여기다 꽁치 그냥 바로 끼우면 되나? 밑에다가.
히트. 오이, 저 힘쓴다, 쨘다, 쨘다, 힘쓴다, 힘쓴다. 자, 두 번째 캐스팅에 또 한 마리. 와, 사이즈 좋고 좋고. 자, <laughs> 나왔습니다. 한 이 지? 한 이, 한 이 지 정도 되겠네, 이 지. 아다, 더 잘 올라옵니다. 히트. 어,
어, 씨발, 바로 걸린다.
나이스 히트. <laughs> 아, 개행복하다. 바지 조심해라. 오, 좋다, 좋다, 좋다. 아, 후킹을 잘못하고 있나 내가. 와, 히트. 응, 아니다.
바로 타면 되지.
아싸. 사이즈 좋다, 사이즈 좋다, 사이즈 좋다. 사이즈 좋다, 사이즈 좋다. 오늘 어, 조업하러 왔다이. 핫하다, 핫하다. 아, 핫다. 사람도 별로 없고 좋네. 또, 또 한 마리 했습니다. 아, 너무 재밌습니다 이거. 야, 이렇게, 이렇게 행복한 낚시가 있나.
근데 지금 깔치 집 찾은 것 같은데. 이마들 <laughs> 숙소 찾았다네. <laughs> 숙소, 깔치 숙소 찾았다. 이거다. 저 깔치 숙소거든. 아, 왜 이렇게 행복하지? 봐라, 숙소라니까. 히트, 히트. 야, 저쪽으로 던지나. 히트. 오이구야. <laughs>
오세요.
네, 안녕히 가세요.
올라오지?
예, 좀 올라오네요, 이제 계속. 네, 안녕히 가세요. 하다가 안 되면은 그냥 먹어, 저거. 라면 하나 끼리가 묵고 또 쓱 던지고. 안 돼. 안 돼. 아, 임마, 저 꽁치움치 몰랐다. 가라. <laughs> 가라. 좀 가라. 와, 가방에 자꾸 들어가노. 아, 임마, 너 미쳤나, 진짜. 저 가, 가방 열다 시급했다니까, 진짜. 와, 여는데 뭐 벅 나오길래, 와, 이 뭐야. 라, 라면 물 좀 올리자. 안 돼, 꽁, 야, 이거 우리 거야, 임마. 그거 있어야 되는데, 새끼야, 니가 자꾸 훔쳐갈라. 지금 살짝 조용한 것 같아서 일단은 배고프니까 라면 하나, 라면 좀 끓여 가지고 일단 조금 먹고 또 해보겠습니다. 야야, 니 삼각김밥. 야, 임마, 이거 큰일 날 놈이다. 삼각김밥 뜯어먹는다. 며칠 전에 편의점 갔다가 이거 팔더라고요. 이거 며칠 전에 편의점 가니까 이거 팔길래 요거, 요거 하나 사왔는데 이게 뭐 몇 인분인지는 모르겠어요. 오, 크기는 엄청 큰데 동생이랑 이거 하나 끓여 먹고 또 갈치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저도 뭐 조회수도 좋고 구독자도 많아지고 하면 집사람이 아마 열심히 하라고 뭐 액션캠이든 뭐 휴대폰이든 뭐 좋은 거 아마 또 하나 안 해줄까 싶습니다. 그, 그때까지 열심히 <laughs> 열심히 한번 영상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라면 끼리고 물어 물어 물어.
당신 다시 깼죠?
자, 빨리 먹자. 점보라면 도시락 먹고 또 갈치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물은 딱 맞아요.
일반 컵라면보다 면발 좀 굵은 것 같다. 어, 맛있네. 근데 낚시하면서 뭐 뭐든 다 맛있는 것 같다.
약간 소배. 재밌어서 배고픈 줄도 몰랐어요. 뭔가 길게 지냐. 코에 좀 더 있고.
어, 물. 아, 이거 쓰는가 봐, 멈춤.
그 옛날에 우리 호래기 할 때 이거 쓰잖아요.
그럼 꼽는 거잖아.
이것도 꼽는 거잖아요.
아, 우리가 쓰는 캐시볼 이건 딴 거고. 그러니까 밑에 바늘을 쭉 바닥으로 깔아놓는 거고,
음.
그거는 딱 꼼가가지고 안 빠지게 하는 거고.
아.
왜? 아, 말라고. 라면 못 먹는다, 임마.
A few moments later.
밥물, 임마. 하고, <clears throat> 이제 집에서 쓰레기 봉투 갖고 온다는 거 깜빡했다.
자, 이제 다 먹고 쓰레기 요거 챙겨가고 이제 또 다시 본격 낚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먹네, 사람들.
정말 삼각김밥 안에 참치만 빼먹고 있던데.
물 간다.
이거 챙겨놓고. <clears throat> 자, 이제 다시 해보겠습니다. 아따, 밥도 먹고 라인도 새로 싹 했고. 히트.
나이스.
역시 숙소.
와, 근데 이거 씨발 이 갖고 와서 물고기 처음 담아봐 여기.
손질. 야, 아, 니 학꽁치 다 묻네 임마 이거. 아, 니 진짜 별나다 야. 그 남의 그 다 훔치 먹고 임마. 아하. 히트. <clears throat> 야, 뭐 거의 던지면 바로 무네 그냥. 캐스팅 한 번에 한 마리씩. 우와. 와, 임마 사이즈 좋다.
오. 씨발 이게 낚시죠, 형.
이 맛에 낚시하지. 아,
거의 우리 그, 그 뭐고.
볼락 볼락 그날이다. 넘어온다 그냥. 넘어온다 넘어와.
아, 좋다. 나이스.
와라로 와라로. 얌전히 온나. 그래, 얌전히 와야지.
지금 물 줘야 되거든.
그렇지. <clears throat> 그냥 던지면 나옵니다, 여기는. 야, 희한하다, 여기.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감다 보면 그냥 온다. 살짝 무겁다 싶으면 탁 치니까 그냥 바로 오네. 어, 놀래라. 괜찮네. 빠졌나? <clears throat>
터졌다, 와.
어? 터졌다고? 헐.
아, 재미 다 봤다.
왜 터졌노? 아까 녹화하던 휴대폰이 꺼져가지고 이제 지금 제 폰으로 촬영하는데 그 꺼지고 나서 또 좀 더 잡았습니다. 더 잡았고 지금 일단 저는 한, 한 스물 마리, 한 서른 마리 정도 되는 것 같아요. 한 서른 마리. 동생도 지금 한 서른 마리 정도 하고 이제 철수를 합니다. 철수하고 지금 저희가 도착해서 낚시 지금 한, 한 네 시간? 이것저것 해서 한 네 시간 정도 했는데 괜찮네요. 퍽퍽퍽 합니다, 여기 지금. 그래서 일단은 오늘 철수하고 내일이나 또 며칠 있다가 며칠 있다가 또 갈치 낚시를 오든 아니면 무늬오징어를 가든 그렇게 하겠습니다. 오늘은 휴대폰이 꺼진 관계로 제 원래 휴대폰으로 인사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